음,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성공수다 스물한 번째, 어, 실패, 실패를 어떻게 볼 것이냐, 어, 실패를 우리가 비용으로 봐야 되냐, 자본으로 봐야 되냐, 어, 이런 주제를 가지고 좀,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음, <clears throat> 로마 시대 때 그 철학자 세네카라는 분이 그 한, 어, 말이 있는데, 그거를 잠깐 인용을 해보고, 어, 이야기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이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그것들에서 구원할 수 없으므로 내가 모든 것에 맞서도록 너희 정신을 무장시켰다. 용감하게 그것들을 참아라. 이것이 너희가 신을 능가하는 방식이다. 신은 나쁜 일을 겪지 않고 너희는 이를 극복한다. 세네카. 아, <clears throat> 사실 그, <clears throat> 어, 이 실패에 대한 거는, 어, 요즘만 그런 것이 아니고, 어, 과거 고대 시대 때도, 어, 여기에 대한 철학자들의 어떤 그 모색, 사색 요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음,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실패를 하면, 음, 뭘 하죠?
좌절.
네. 실패는 좌절로 이어진다고. 좌절. 실패하고 좌절하지 않으면은 좀 이상한 거예요. 어, 실패를 우리가 그 무의식적으로 이제 되게 싫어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좌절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이 <clears throat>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어, 실패 이후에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성공이 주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실패에 머물기도 하고, 어, 그럴 수가 있어요. 이 좌절에 머물면 어떻게 돼요?
영원히 실패해요.
음, 여기에 머물면은 그냥 이거는, 어, 그냥 영원한 실패예요. 영원한, 영원히 실패한다는 거예요. 좌절에 머물지 않고 여기서 배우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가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실패 그 자체는 음, 좋, 좋다 나쁘다 이렇게 보기 어려워요.
발판이 돼요.
이렇게 되면 나쁜 거예요. 음.
음.
좌절하고 포기를 해버리면, 실패하고 좌절해서 포기를 해버리게 되면 더 이상의 실패는 없어요. 하지만 더 이상의 어떤 성공도 없다 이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어, 좀 안 좋게 보는 거고, 실패하더라도 여기서 배워가지고 다시 또 뭘 해요? 음, 다시 시도해서 어, 어떤 <clears throat> 성공의 가능성을 만들어 나가면 언젠가 성공한다 이거야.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음, 이런 식으로 어, 갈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어느 길이 반드시 옳다, 어느 길은 반드시 틀리다, 어, 이렇게도 볼 수가 없어요. 어, 요거는 이제 각자 판단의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실패했는데 어, 좌절하고 <clears throat> 내가 포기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왜냐? 예를 들어 나무에서 어, 나무에서 고기를 잡는다 이거야.
음.
실패하죠. 어, 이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일이다 이거야. 근데 <clears throat> 한번 실패하고, 자, 배울 수가 있나 이거? 실패로부터 뭘 배울 수가 있어요? 내가 나무에서 고기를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가 안 잡혔어. 그러면 어, 다음번 내가 시도를 할 때 뭔가 이전 시도와 다른 뭔가가 이- 가능성이 있어야 내가 시도를 하게 되는 건데, 다음번에 내가 어떻게 해 그러면은 그물을 던져야 고기를 잡을 수가 있냐 이거야.
바다에 가서 그물을 던져야지.
자, 나무에서 고기를 잡는 거는 불가능하죠.
음. 네.
이 불가능한 거를 내가 빨리 캐치하는 것도 중요해요.
음.
아, 이건 불가능한 일이구나 라고 빨리 캐치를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바로 포기를 한다 이거야.
음.
요거 이제 시간을 절약하는 거예요. 근데 불가능한 거를 불가능한 줄 모르고 계속 시도를 하면 어떻게 되냐? 음, 시간 낭비가 된다 이거야.
음.
시간 낭비가 돼. 그리고 또 뭐에 빠질 수가 있냐면 신비주의에 빠진다고. 이게 아주 안 좋아요.
신비주의.
신비주의라고 하는 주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불가능한 거를 <clears throat> 가능한 게 가능한 것처럼 어떤 유혹을 할 수가 있어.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절에서 기도를 하니까 대학이 붙었어. 이런 광고 실제로 하기도 해요.
네.
어, 여기 이제 공부 잘하는 고, 공부빨 뭐라 그래 그거 공부 잘하게 되는 절이라 이거야.
음.
어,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기도 하더라고. 여, 이 절에서 공, 기도를 하면 공부를 잘하게 된다. 요 신비주의예요. 어, 요런 식으로 빠지게 된다고. 그 요거는 좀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포기 불가능한 일은 빨리 포기를 할수록 좋다. 하지만 만약에 바다에서, 바다에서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가 안 잡혔어. 그럼 어떻게 해요?
또 던져볼 수 있지.
어, 또 자꾸 던지면 되죠.
음.
어, 자, 그때는 뭐요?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면 고기는 분명히 잡힐 가능성이 있어요.
음.
하지만 물때에 따라서 내지는 장소에 따라서 고기가 잡힐 수도 있고 잡히지 않을 수도 있다 이거야. 어, 그러면 내가 그물을 던지는 장소를 옮겨가지고 던질 수도 있고, 내지는 어, 파도가 들어오는 상황을 보고 내가 그물을 던질 수도 있고, 요렇게 다양한 뭐가 가능하냐?
배우는 거야.
변, 어떤 시, 어, 다양한 시행착오가 가능하다 이거야.
실행.
시행착오로부터 배울 수가 있죠.
네.
어, 요게 이제 그, 그 실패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좌절에서 머물게 되면 이때는 이거는 비-, 실패는 무조건 뭐가 되냐? 비용이 돼요. 어, <clears throat> 그냥 써버리고 없어지는 거야. 비용. 하지만 실패에서 배우면 어떻게 되냐? 그때는 실패라고 하는 게 하나의 뭐가 되냐?
자본.
자본이 된다고. 자본.
음.
굉장히 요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자본의 역할을 해요.
음.
요게 뭐냐 하면 경험 자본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험 자본. 이거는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음. 자본.
요거는 경제학 책에 안 나와요. 경영학 책에. 이 경험 자본이라고 하는 개념이. 안타까운 일인데 요건 수치화하기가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고, 어, 경험 자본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경험 자본이 없으면 성공을 못해. 서로 한 방에, 한 방에 예를 들어서 내가 실패의 경험 없이, 실패의 경험 없이 한 방에 어떤 일을 성공시켰다 이거야. 이런 경우에는 매우 위험해요. 한 방에 성공시켰을 경우에는 내가 실패의 경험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어떻게 되냐? 오만해진다고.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어, 실패의 경험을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이 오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아요. 근데 실패 경험이 없는 사람일수록 여기에 많이 빠진다고. 그러면 이 성공이 뭐가 되냐? 한 방의 성공이 어, 패가망신의 어,
원동력.
어, 패가망신으로 이끄는 뭐가 되냐? 음, 어떤 뭐 열차가 된다 이거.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실패 없이 성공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실패로부터 우리가 어, 어떤 경험, <clears throat> 노하우, 어, 노하우를 우리가 이제 배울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마인드 세팅이에요. 마인드 세팅. 실패를 하지 않고 마인드 세팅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실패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마인드 세팅이 되어 있지 않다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실패로부터 노하우, 마인드셋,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음, 어, 우리나라는 어, 우리나라 사람들 머리가 좀 좋은 편이에요. 저쪽에 이제 조선족들도 보면 머리가 좀 좋더라고. 이 머리가 좋은 게 어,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장점은 뭐냐 하면 학습이 빠르다는 거야. 학습이 어, 굉장히 빨라요. 음, 단점은 뭐냐 하면 이 시행착오 내지는 실수, 요거를 굉장히 어, 폄하해. 그러니까 자기의 시행착오나 실수도 음, 잘 안 봐주지만 다른 사람의 시행착오나 실수도 잘 안 봐준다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창의적인 발전이 안 돼. 창의적인 발전이 어렵다 이거야. 그래서 머리 좋은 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학습 능력을 좀 어, 우리가 좀 많이 키워서 뭐 책을 많이 읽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머리 좋은 걸 쓰는 것도 좋아요. 그다음 이 시행착오랑 실수는 많이 할수록 좋아요. 많이 할수록 좋다 이거야. 그래야 이게 생겨요. 어. 요즘에 보면 우리나라 경제가 이거 뭐 또 다른 이야기로 번지는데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좀 사면 초과예요. 어. 지금 뭐 사실 어떤 어, 한국 나름대로의 어떤 경쟁적인 우위를 가지는 산업이라고 하는 게 지금 거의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한데, 뭐 모든 분야 그래. 반도체가 옛날에 이제 그 어, 한국이 굉장히 잘 어, 하던 분야였었는데 이것도 지금 어, 범용 반도체, 레거시라고 하는 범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중국에 다 따라잡혔어요. 어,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 같은 어, 이런 쪽으로만 간신히 이제 명맥을 어, 유지를 하고 있는 형편인데 이것도 조만간 따라잡힐 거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반도체 쪽도 이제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분야는 말할 건덕지가 없다 이거야. 그 화학 같은 경우에도 어, 굉장히 우리나라가 이제 좀 잘하던 분야였었는데 화학 여기는 지금 뭐 거의 파장 분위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뭐 좋은 데가 별로 없다 이거야. 음. 이제는 뭐 중국의 물량 공세, 어마어마한 이제 물량 공세, 어, 그냥 속수무책으로 이제 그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가 있냐? 우리가 중국의 그 물량 공세를 물량 공세로 극복하는 방법은 없어요. 어, 이건 불가능해. 음, 비용 면에서 게임이 안 된다 이거야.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이거. 어, 좋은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창의력으로 어, 뭔가 새로운 경쟁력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이거야. 새로운 경쟁력. 이렇게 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되냐? 한국 경제는 추락한다고. 한국 경제만 추락하느냐? 우리 모두의 어, 뭐랄까 일상이 무너진다고. 한계 상황에 봉착한 기업들은 음, 도산하고 또 그 기업에 다니던 어, 사람들은 직장을 잃고 실업자 신세로 전락하고 어, 이게 앞으로 이제 펼쳐질 미래예요. 어, 그래서 그런 미래를 우리가 이제 좀 회피하기 위해서는 어, 노력들을 많이 해야 돼요. 어, 시행착오도 좀 우리가 어, 이제는 좀 뭐랄까 너그럽게 나의 시행착오나 남의 시행착오나 좀 너그럽게 이제는 좀 어, 봐주면서 뭔가 창의적인 어, 어떤 그 경쟁력을 에, 갖추는 게 에, 중요한 때가 아니냐 어, 이런 생각이 예, 듭니다. 자, 오늘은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어, 드렸는데 어, 개념적으로 좀 잘 정리를 해 보시고 뭐 어, 인생에 있어서나 내지는 뭘 사업에 있어서나 <clears throat> 이제는 실패라고 하는 걸 자, 아, 자본으로 적극 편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실패 두려워하지 마라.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좋아요.